속도 위반해서 애까지 낳은 여자친구가 알고 보니 애 둘 딸린 유부녀였습니다.
법인 탐정사무소 루미노케이.
이야기를 거슬러 올라가면 외로움을 느끼던 한 남자가 스마트폰 채팅 앱을 통해 여자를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두 사람은 서로 성격이 잘 맞아 곧 연인으로 발전했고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금세 속도 위반으로 아이를 가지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여자의 아버지는 결혼식장을 고급 호텔에 예약하고 계약금을 직접 부담할 정도로 결혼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혼 날짜가 2달 앞으로 다가올 때까지 여자는 결혼 준비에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자는 여자의 태도에 의문을 품게 되었고 결혼 준비 과정에서 그녀의 이상한 행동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웨딩샵에 직접 전화를 걸어 결혼식장 예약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이때 남자는 결혼식장이 아예 예약되지 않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남자는 더 이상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탐정업체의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탐정업체는 남자의 의뢰를 받아 여자의 배경을 철저하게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탐정들은 여자의 과거와 현재를 면밀히 조사하며 그녀가 무엇을 숨기고 있는지 파헤쳤습니다. 조사 결과 여자는 이미 10년 전에 결혼한 상태였고 두 아이의 어머니였습니다. 남자에게 소개했던 여자의 아버지는 역할대행 업체 사람이었고 여자의 실제 남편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남자는 깊은 배신감을 느끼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자신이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여자는 주말 부부로 살며 남편과 점점 멀어졌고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채팅 앱에서 남자를 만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자는 자신이 두 번째 결혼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결혼 준비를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남자는 더 이상 이 결혼을 추진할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여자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고 여자의 남편도 이혼 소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법원은 남자에게 2천만 원, 여자의 남편에게 3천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남자는 자신이 여자의 거짓말에 휘둘리지 않고 올바른 결정을 내린 것에 안도했습니다. 탐정업체의 철저한 조사는 그가 진실을 마주하고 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루미노케이 유튜브 채널 영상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